지금 여기는 내일 사진입니다. 주시고, 주시고, 앞으로 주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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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시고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주시고, 주시고. 어, 오늘의 첫 촬영입니다. <laughs> 주시고. 와, 영불스님께서 이렇게 또 양말을 주셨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발로 뛰라고 또 이렇게 양말을. 드디어 오늘의 얼음물이 도착했습니다. 어머야, 이거 웬일이야 또. 어머야, 이렇게, 어머나 세상에. 영불스님께서 또 이렇게 커다란 참외를 주시고. 드디어 물이 도착했습니다. 와. 와, 물이 완전히 얼었네요. 와, 이렇게 아침부터 고생을 많이 하십니다. 저기 영불스님들은 천하장사. 아, 오늘 콘서트 마지막 날인데요. 이렇게 영불스님께서 예쁜 또 영탁님 양산을 또 사진이 있는 양산을 쓰고 오셨네요. 와, 영불스님 감사합니다. 와, 드디어 떡이 도착했습니다. 드디어, 드디어 오늘의 떡, 떡이 도착했습니다. 떡이 도착했습니다. 이따가 오늘 이따가 열두 시 반까지 떡 나눔하는 데로 오세요. 아, 나눔은 물하고 떡 나눔은 열두 시 반부터입니다. 미리 줄 서시면 안 되고요. 딱 시간 돼서 줄 서, 서주시길 바라, 바란다고 꼭 말씀해 주셨어요.
아, 어제, 어제도 그렇고, 첫날도 그렇고 떡을 먹어봤는데요. 떡이 속도 안 쓰리고 너무 맛있어요.
아이고.
와, 세상에. 떡이 너무 맛있던데요? 속도 안 쓰리고, 와.
웬 떡이야.
어, 진짜 웬 떡이야. 진짜 잘했어, 떡.
맛있죠?
예.
겁나 맛있습니다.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떡이에요.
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떡입니다. 여러분, 오늘, 여러분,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 안 받으신 분들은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.
진짜 후회해요.
아니요. 저기 먹지 말고 눈으로만 봐주세요. 어, 여기서.
우리 딸. 자, 이 떡은 그 앞에 가리잖아요.
영희 언니 빨리 오세요. 주, 둘, 셋. 주시고, 주시고, 주시고. 떡, 자, 떡도 주시고. 오늘따라 떡이 더 이뻐 보네요.
그러니까 마지막에 그런가 봐요.
아유, 세상에. 영불스님이 이렇게 피로회복제도 주셨어요. 와, 감사합니다. 이렇게, 응. 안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저기.
멋진 영상 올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우리 영탁 가수님 올해 이십구 년 가수 데뷔하셨는데 이제 앞으로 쭉 평생 함께 갈 거를 우리 영불스들과 함께 함께 해요. 오늘 콘서트 함께 즐겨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
사랑해요. 영불스님 행복하, 영불스님도 건강하세요.
대박이에요. 감사합니다.
와, 떡 나눔이 시작됐습니다. 한 번 더. 아, 감사합니다. 힘들어. 와, 지금 여기는 떡 나눔 현장입니다. 삼 일째. 지금 오늘 마지막 콘서트, 마지막 콘서트 오늘 막, 막, 막콘인데 오늘 지금 떡 나눔이 시작됐습니다. 와, 우와.
와, 지금 여기가 지금 떡 나눔 줄이 여기까지 섰어요. 와, 대박. 와. 이게, 와. 우와. 지금, 지금 떡 나눔 줄이 지금 몇백 메다 서 있는 것 같아요. 떡 나눔 줄. 와. 우와. 오늘 안에 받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와, 이거 어떻게, 아유, 어떻게 방앗간에 연락해야 되나? 떡을 더 해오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이고, 어떻게 너무, 우와. 아유, 빨리 방앗간에 연락해서 떡 더 갖고 오라고 해야 되겠네. 큰일 났네. 우와. 지금 떡 나눔 줄이, 줄이 지금 몇백 메다는 서셨어요. 지금, 아, 줄이, 지금 줄 몇백 메다 서 계세요.
몇백마다, 몇백마다 해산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어머, 아이고, 어떡해.
몇백마다 해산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와, 여기는 지금 물 나눔 중이고요. 지금, 아, 지금 몇백 메다 줄 섰어요. 아, 지금 이게 마지막 떡입니다. 아, 여름이라, 여름이라.
아니, 이쪽으로 나오셔. 알았다니까.
콘서트 티켓을 보여주시면 이렇게 떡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자, 반짝이 빨리 가져가.
와, 떡 나눔 줄입니다.
와, 떡나무.
물 받으라고. 아, 물 없으신 분, 물 받으실 분은 이쪽으로. 아, 그러면 저쪽으로.
어? 짐을 먹.
언니 아파.
<laughs>
언니 어디 갔어? 언니 없잖아.
와, 떡이 이제 마지막 떡입니다. 떡 없어요. 떡이 없어요, 이제. 떡 매진됐대요. 떡 매진됐대요. <laughs> 어휴, 감사합니다. <laughs> 물만 받을 수 있어요. 떡은 매진됐대요. 아, 떡은 매진됐고요. 이제 물만 받을 수 있으세요. 음, 물만 남았습니다. 얼음물 받아가세요. 떡은, 떡은 매진됐습니다. 아쉽다. 와, 이제 얼음물을 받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 저기 삼 일 동안 너무 고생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 또 콘서트, 서울 콘서트 삼 일간 너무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즐거운 시간 되세요.
지금 거의 입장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.